이번 영상은 현금사용 선택권에 관한 영상입니다. 이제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게 된 현금사용 선택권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현금사용 선택권은 여전히 중요하며 반드시 필요한 권리입니다. 한국은행에서는 이천이십 년에 한 번 홍보를 크게 한 적이 있습니다. 지금도 한국은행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관련 내용에 대한 홍보는 아주 미미합니다. 얼마 전에 딱 한 번 유튜브 광고에서 본 적이 있는 게 전부입니다. 공모전도 만들어서 현금 사용 선택권을 알리려고 노력했는데요. 그 후로는 조용해진 상태입니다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금 사용 선택권 왜 보장되어야 할까요? 카드를 만들 수 없는 경제적 약자층의 경제활동을 보호하고 배려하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 전체에 연결된 카카오톡 관련 전산망이 마비되었을 때의 혼란을 예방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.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카카오 대란을 겪은 적이 있고 다시는 그러한 혼란을 겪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현금 사용 선택권입니다. 최근 현금 없는 시내버스도 생겨서 앞으로는 카드 없이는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. 패스트푸드점의 키오스크, 식당이나 가게의 무인결제기로 결제할 때 카드나 페이로만 결제해야 하는 곳도 많아졌고 주차장도 카드 전용 주차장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하지만 현금만 사용할 수 있는 그 누군가에게는, 그리고 재해나 사고에 의해서 현금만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 어떤 상황에서는 현금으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은 백업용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갖추어져 있어야 하며 소수의 이용자를 위해서도 없애서는 안 되는 결제수단인 것입니다. 이처럼 현금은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결제수단이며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도 꼭 있어야 하는 결제수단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현금 사용 선택권 반드시 필요한 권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